예. 대장동 특검하자. 예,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한 표씩 찍어주세요. 대장동 특검하자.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 찬성하지 뭐.
아, 반대도 있어요. 한, 어, 세 명씩 있더라고. 어저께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좌파 아니면 다, 다 찬성이지 뭐.
그, 찍고 도망가는 애들도 있고 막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순서대로 붙여야지.
예, 감사합니다. 예, 특검을 해야 됩니다. 이게 특검 안 하고 이게 안, 안 밝혀져요. <laughs> 예, 맞습니다.
안 밝히잖아, 이거.
감사합니다.
에?
예. 자, 대장동 화이, 화천대유는 누구 건지 특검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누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지금 당연히 찬성이죠.
예, 감사합니다.
이거 안 하면 내가 하도 궁금해서요.
<laughs> 예. 이거 다시 특검을 해야 됩니다, 이거.
몇, 며칠 전에 모란시장 장에 섰더라고요.
예.
처음으로 한번 내가 어딘가 싶어서 가봤는데 야탑 내려가지고
예.
특검 반대라고 누구 저 찍어놓은 지금.
누가 찍고 갔어, 금방 갔어.
거기는 주민들, 옮기집 주인들도 그렇고 다 이재명과 특검 맞대요. 그 동네 사람들 대놓고 말하라 해서 네, 그 동네 사람들이 내가 모란시장에는 처음 가봤거든요.
예. 성남에서 그래요? 어. 예, 예, 예.
가보고 물어보니까 가깝대요. 야탑역에. 아, 이게 오래간만에.
성남시 한번 가봐야 되겠구만.
와, 조금 전에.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반대 한 놈 찍어, 나도 반대로 찍어가.
아, 붙여고 갔다니까요. 괜찮아요, 붙여도.
나도 반대로 찍어가.
반대 찍으면 안 돼요.
반대로 찍자.
안 된다니까.
찍어, 찍으면 되나?
<laughs> 예.
찍으면 안 돼요.
반대로 하면 안 되지.
요새게 뺄게네요. 한 놈 찍었네.
그럼 모르고 찍었지 뭐. 모르고 해.
아니요, 찍고 다 팔, 다 팔아 찍고 도망갔어요.
예?
잽싸게 갔어. 잽싸게 여기서 딱, 딱 그더니 딱 찍고 도- 사장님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잽싸게 찍고 가더라고. 그거 뭐 찍고 가는 거 어떻게? 한 사람 찍고 가는 거.
아, 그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오네.
하지 마. 사장님!
그래!
투표 하나 하고 가세요.
어. 백 퍼센트 찬성해야지.
<laughs> 예.
세상에 다 죽여버려야지.
여기 있습니다.
이제 다 죽여버려야지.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그런데 오늘, 오늘은 해병 복장을 안, 안 하고 왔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다.
여기 있습니다.
반대 찍어, 반대.
반대 왜 찍어요? 아이, 참나.
반대 지금 뺑기다.
아니, 자유지, 자유.
<laughs> 특검을 해야지. 아, 특검을 하지 말자는 거야, 그러면.
반대 지금 뺑기다.
거기서 얘기해봤자 내 맘대로니까
너 뺑기 한 놈이다 이제.
그럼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어.
걱정하지 마세요.
너 뺑기 한 놈 찍고 갔다 이 개새끼 한 놈.
왜 그래?
한 찍고 간다 봐라 뺑기라 찍어놔.
여기서 반대 하나 감독하고 있잖아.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투표 찍어주세요, 사장님. 특검하자.
반대를 찍어요 반대.
아, 왜 그래, 자꾸.
반대를 찍어야 대한민국이 살아나지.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나로?
안 봅니다.
예, 만져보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예. 사모님도 하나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대장동 화천대유 특검 한번 합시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대장동 화천대유.
특검 찬성, 특검 반대 이렇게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대장동 화천대유 특검 합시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지금 반대.
예. 예. 혼자 반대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미친놈 아니야.
예, 가끔가다 있더라니까요. 반대하는 사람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한 표 찍어주세요, 사장님. 대장동 화천대유 특검하자.
사장님이 찍어주세요. 특검도 하려고 막 그러는. 자, 대장동 화천대유는 누구 건지 특검 한번 합시다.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대, 반대.
반대를 왜 해요? 참나, 사장님.
빨갱이 대거로 반대 찍어.
뭐, 예.
그저께보다는 왜 이렇게 늘지를 않았냐? 아까 바꿨냐? 종이 바꿨어?
해야지.
예. 예, 감사합니다. 공화당 사람들 저기 오네. 어디 가세요?
저, 저, 저기 갔다 오려고.
아, 왜 반대를 찍어요?
반대를 찍어요, 반대.
이거 어느 새끼야, 이거?
찍고 도망갔어요, 누가.
미친 새끼 하나 바꿨어요. 이 전명. 점인 새끼.
예, 감사합니다. 예. 아하, 이제 사장님이 찍었다 그럴 거네, 아주 그냥. 예, 감사합니다.
그건 반대하는 새끼 뭐야, 이거?
예, 찍고 갔어요. 예, 감사합니다. 왜 반대를 찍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대장동 화천대유 특검 한번 해봅시다. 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신 대표.
아, 예. 아, 한번 찍고 가세요.
아이고, 찍어 당연히.
아, 예. 감사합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사장님.
반대를 찍어요, 반대.
예, 알겠습니다. 어이. 예, 감사합니다.
반대를 찍어야 빨갱이 되지.
아, 왜 그래요?
조금 반대를 찍어야 빨갱이 된다. 빨갱이 새끼가 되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지금 이 민족이 누리고 있는 모든 풍요로움이 하나님 우리의 어떠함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신 가운데 이 민족의 축복 가운데 이루어진 축복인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이거 하나 찍어주고 가세요. 껌하자. 예, 여기 있습니다. 드릴게요. 예, 특검하고 특검해야 됩니다, 이거.
예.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우리의 풍요로움을
대장동, 화천대유.
대장동.
넘어서 우리의 사랑하는 이 땅이 정의와 공의 가운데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거짓을 가지고 이 땅을 다스리려는 탐욕자들, 그 권력자들의 하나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 그들의 부역하게 되는 투쟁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요. 예, 감사합니다.
그들의 아버지 싸움 가운데 함께하시며 그들의 부르짖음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 감사합니다.
이 땅의 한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과 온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헌법이 세워지기 전에 교회가 있었고 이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교회가 먼저 이 나라의 형태를 만들었던 것을 우리 국민들이 모르지 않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그 교회들을 바로 세워주셔서 그 교회가 이 땅의 국가를 다시 설립했던 것과
예, 안녕하세요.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예. 여기 있습니다.
몇 개 주세요.
없어요. 딱 두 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마지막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백구, 백십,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 백십오, 백십육, 백십칠, 백십팔, 백십구, 백이십, 백이십일, 백이십이, 백이십삼, 백이십사, 백이십오, 백이십육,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삼십, 백삼십일, 백삼십이, 백삼십삼, 백삼십사, 백삼십오, 백삼십육, 백삼십칠, 백삼십팔, 백삼십구, 백사십, 백사십일, 백사십이, 백사십삼, 백사십사, 백사십오, 백사십육, 백사십칠, 백사십팔, 백사십구, 백오십, 백오십일, 백오십이, 백오십삼, 백오십사, 백오십오, 백오십육, 백오십칠, 백오십팔, 백오십구, 백육십, 백육십일, 백육십이, 백육십삼, 백육십사, 백육십오, 백육십육, 백육십칠, 백육십팔, 백육십구, 백칠십. 반대는요. 하나, 둘, 셋. 하, 누가 또 글씨를 이렇게 써놨네. 이재명, 빨갱이, 뭐 또 누구 조폭 플러스 아재 이렇게 써놨습니다. <laughs> 그래서요, 어, 또 탁 떨어졌네. 계속 지금 사 일째인가 오 일째가, 오 일, 사 일째? 사 일째 계속, 어, 반대는 세 표입니다. 여기가 백칠십 표, 백칠십 표, 어, 반대가 세 표, 어, 반대가 세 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찬성이 이렇게 나오고, 어, 반대는 <coughs> 어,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구십팔 퍼센트인가 구십칠 퍼센트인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아, 특검 찬성이 백칠십 표, 어, 찬성률이 구십팔 점 일육 퍼센트, 특검을 해야 된다. 찬성 압승입니다. 압승. 어, 반대가 세 표 해가지고 반대가 일 점 칠삼 퍼센트. 어, 그래서 찬성 압승 특검으로 완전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대한문에서, 어, 이렇게 그냥 세워놓고 간간히 투표한 게 백칠십 표, 반대가 세 표. 제가 적극적으로 했으면은 어저께 아마 이백 표가 넘어서 한 <clears throat> 삼백 표까지 나왔을 겁니다. 어, 그런데 <clears throat> 그냥 세워놓고, 어, 또 제가 <clears throat> 대한문 촬영하느라고 좀 바빠가지고 냅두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시-, 지나가는 시민들이, 어, 알아서 붙이는, 어, 특검으로 해야 된다. 어, 글씨를 한번 보고 대장동 화천대유는 누, 진정 누구 겁니까? 특검 한번 해봅시다. 그게 붙여놨더니, 어, 시민분들이 어, 자발적으로 이렇게 투표를 해줘가지고 그런데도 백칠십 표 나왔고요. 어, 찬성률은 구십팔 점 일이 퍼센트, 반대는 일 점 칠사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자, <clears throat> 오늘의 투표를 마치고 어, 내일은 아마 성남 쪽으로 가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한방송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좀 눌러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제가 힘을 못 받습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